사소한 말다툼이 감정싸움으로 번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 머리 말릴 때 쓴 수건을 바닥에 던져놓고 출근하려는 당신. 아내가 그 모습을 보고 한소리 한다.
자기야, 이런 건 빨래통에 좀 넣어주면 안 돼?
아니, 바쁜데 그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잖아.
당신이 쓴 걸 내가 왜 해야 해?
또 시작이네. 알았어.
내가 뭐 잘못했어?
뭐가?
당신이 나한테 화냈잖아.
내가 언제 화를 냈어? 지금 당신이 화를 내고 있구만.
뭐라고?
됐어, 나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해. 누가 문제일까? 빨래통에 수건을 넣지 않은 남편? 수건을 보고 남편에게 불평한 아내? 애초에 수건을 빨래통에 넣자는 협약을 하지 않은 두 사람. 그냥 거기 존재했던 수건. 이제 막 부부가 되려는 두 사람에겐 이런 사소한 일로도 감정싸움이 번질 수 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같이 일을 해야 하는데 이 정도 문제로도 티격댄다면 앞으로 얼마나 싸울지는 불 보듯 뻔하다. 나였다면 아내의 불편에 초점을 맞출 것이다. 아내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다. 아, 아내는 젖은 수건이 바닥에 널브러진 것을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나한테 불평 어린 말을 한 것이군. 아내가 불평하는 게 짜증처럼 들려서 나도 약간 화가 남지만 아내에게 말투를 부드럽게 해달라는 말을 할 타이밍은 아니지. 그렇다면 이 말은 다음에 하고 지금 당장 할 말은 자기 내가 수건 두고 가서 불편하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내가 치우고 갈게. 다. 그러면 아내는 화를 낼 필요도 없고 본인의 불편한 마음을 알아준 남편이 고마워서 아니야. 이번에는 내가 치울게. 다음부터는 잘 부탁해. 하고 본인이 수건을 치워줄지도 모른다. 우리 아내는 그런 성인군자가 아닌데요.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만 하시네요. 괜찮다. 설령 아내가 치워주지 않더라도 괜찮다. 아내가 어떤 것을 불편해하는지 알았으니까. 부부는 서로가 서로를 신경 써주고 있다는 사실을 자연스레 깨달아야 한다. 상대방이 알려줘서가 아닌 자연스럽게 말이다. 나는 믿는다. 아내는 내가 불편하지 않도록 신경 써주는 사람이라고. 그렇기에 나도 아내가 불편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 서로에게 믿음이 있다. 이런 믿음이 기반이 된 사이라면 상대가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사이가 아니라고 믿는다면 다음과 같은 상황을 서로 웃으면서 넘길 수 있을 것이다.